안녕하세요, 떡볶퀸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신전떡볶이에서 신메뉴 출시했다는 소식 알고 계신가요? 저도 소식을 듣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발빠르게 신메뉴를 준비해왔는데요. 역시나 떡볶이 신상은 없었고 전부 다 사이드 메뉴로만 출시됐더라고요. 오징어 통살튀김, 오돌뼈튀김, 미니 핫도그, 미니 핫바, 매콤족발 컵밥, 제주 바싹 불고기 컵밥, 패밀리 요구르트, 신전 콘치즈까지 총 여덟 가지입니다. 제가 신메뉴를 구매하기 위해서 집과 스튜디오 근방에 있는 신전떡볶이 매장 열 곳 넘게 전화하고 찾아다니고 했는데 신메뉴를 판매하는 곳이 딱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요. 심지어 그 딱 한 군데 매장에서도 신메뉴 전체를 판매하는 게 아니라 콘치즈와 요구르트는 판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콘치즈랑 요구르트를 제외한 나머지 신메뉴와 이전에 출시됐던 신메뉴 몇 가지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당연히 광고 협찬 일절 없는 제가 직접 찾아서 직접 구매한 내돈내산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각각의 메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바싹 불고기 컵밥, 매콤족발 컵밥, 미니핫바, 미니핫도그, 오돌뼈튀김, 오징어 통살튀김까지 이번 신메뉴입니다. 추가로 오징어 통살튀김과 비교를 위해 기존에 있던 오징어 튀김도 함께 구매했어요. 그리고 고구마 치즈볼이랑 닭껍질 튀김은 지난번에 출시됐던 신메뉴인데 궁금해서 같이 주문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미니 핫도그부터 먹어볼게요.
어, 약간 반죽에 찹쌀이 들어갔나 보네?
겉은 튀김옷의 바삭바삭한 식감과 속은 쫀득한 찹쌀의 식감이 느껴져서 씹는 맛이 재밌더라고요. 빵이 달달고소하니 맛은 있었지만 소시지 맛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빵과 소시지의 조합보단 핫도그 반죽을 먹는 듯한 느낌이 더 강했어요.
이게 얼마지? 두 개에 천오백 원? <laughs>
어쨌든 맛은 있었지만 이 사이즈에 두 개에 천오백 원이라고 생각하니 가성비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냥 저는 천오백 원으로 명랑핫도그 사 먹으렵니다.
근데 핫도그 은근 맛있는데?
그래, 맛은 괜찮아. 평범해. 근데 좀 비싸. <laughs>
비싼 건 인정.
음, 너무 조그매.
이번에는 지난번에 출시됐던 고구마 치즈볼입니다.
신전 크림치즈볼 맛있었는데 고구마 치즈볼도 맛있을라나? 생긴 건 꼭 계란 같아요. <laughs> 귀여워. 음, 괜찮다. 고소하고 달달해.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오, 좋아. 조합 좋아. 맛있다.
그건 맛있어 보인다.
맵짠 단고. 맛있어, 맛있어.
크기는 작지만 고구마 무스가 알차서 입안 가득 퍼지는 달달함이 좋더라고요. 특히 맵고 짠맛이 강한 떡볶이와 케미가 좋아서 계속 손이 가는 메뉴였어요.
이 고구마 치즈볼은 네 개 이천 원. 어? 네 개 이천 원이면 나름 괜춘? 근데 크기가 좀 작아. 크기가 크진 않아요. 알 정도? <laughs>
다음으론 오돌뼈 튀김입니다. 한눈에 봐도 양이 참 적어 보이죠? <laughs> 실제로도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마치 튀김 부스러기처럼 생겼지만 오돌뼈 튀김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이런 오돌뼈 튀김을 왜 먹죠? <laughs> 어떤 매력이 있죠, 이게? 그냥 튀김옷 맛이고 오돌뼈의 식감만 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매력으로 드시는 거겠죠?
이 중에서 사이즈가 큰 것들은 오돌뼈에 살이 약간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오돌뼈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살이 붙어 있는 게 훨씬 먹기도 좋고 맛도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백 그램에 여러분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요만큼, 진짜 이만큼이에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요만큼. 이게 삼천 원이에요. 이거 먹을 바에 닭강정 컵 하나 사 먹지.
떡볶이집에서 파는 사이드 메뉴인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떡볶이와의 조합은 무난히 어울리지만 저는 많고 많은 튀김 중에 굳이 오돌뼈 튀김을 선택할 것 같진 않습니다.
이번에는 닭껍질 튀김. 처음에 오돌뼈랑 닭껍질 튀김이랑 이 봉투에 같이 넣어주셔가지고 뭐가 뭔지 구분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 오돌뼈 튀김을 안 주셨나 했거든요. 근데 조금은 크기가 큰 게 닭껍질 튀김입니다. 이게 닭껍질 튀김인가? 이건 닭껍질 튀김이겠지?
이 튀김옷은 매운맛이 가미된 치킨 파우더로 만들었는지 스파이시 치킨 튀김과 비슷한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내 스타일 아니야.
제가 개인적으로 닭껍질을 안 좋아해서인지 제 입맛에는 잘 맞지 않더라고요. 튀김이 식어가니 약간의 닭누린내가 느껴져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예민한 편이 아니라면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 닭껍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오징어 통살튀김 세 조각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거는 대형 오징어겠지? 일반 오징어가 이렇게 클 수가 없어. 대형 오징어. 근데 좀 짜다. 그리고 식감이 쫄깃한 게 아니라 물컹해. <laughs> 기분 나쁜 물컹이야. <laughs>
역시 대형 오징어로 만든 튀김이고요. 대형 오징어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 오징어와 비교한다면 대형 오징어 자체는 맛이 매우 떨어지는 편이죠. 이 대형 오징어 튀김 맛과 식감은 아쉬운 편이었으나 특유의 대형 오징어 비린내는 없어서 궁금하시다면 한 번쯤은 먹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떡볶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튀김이라서 그냥 무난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나는 그냥 얘를 안 먹고 싶어. <laughs> 어, 얘는 원래 있던 오징어 튀김입니다.
그렇게 맛있진 않구나.
이 오징어 튀김은 기존에 있던 메뉴로 세 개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대형 오징어 튀김과 같은 가격이죠.
그치, 이게 오징어지. <laughs> 이 오징어도 냉동 오징어, 튀김용 오징어라서 막 맛있진 않은데 대형 오징어보다 낫다. 개인적으로 프랜차이즈 튀김들은 항상 아쉬워. 다 똑같은 맛이야. <laughs>
혹시 오징어 튀김이 맛있는 프랜차이즈를 아신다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맛있는 오징어 튀김 먹고 싶어요. 다음은 미니 핫바 네 조각에 이천 원입니다.
핫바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아가용 핫바 같아.
<laughs> 진짜 핫바 맛이다. <laughs> 어렸을 때 엄마랑 시장 가면 엄마가 오백 원짜리 핫바 사줬거든? 딱 그 맛이야.
편의점 핫바보다는 고퀄이지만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평범한 넘치는 핫바예요. 특히 떡볶이와 케미가 좋으니 어묵핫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괜찮다. 신전 떡볶이 어묵이 없잖아. 그래서 그 어묵의 빈자리가 채워지는 느낌?
지금까지 먹어본 신메뉴 중에서 맛과 가성비가 가장 좋은 메뉴입니다. 다음은 매콤족발 컵밥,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족발이 뭐야? 아, 이건갑다. 이게 족발이에요. 족발컵밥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laughs> 양념 맛이 너무 강해. 이게 족발이랑 컵밥이랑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laughs>
맵고 달고 짠맛의 양념맛이 너무 강해서 밥이랑도 안 어울리고 떡볶이랑 먹어도 안 어울리더라고요. 족발양도 적고 맛도 별로라서 굳이 추천하고 싶지 않은 메뉴입니다. 다음은 제주바싹 불고기 컵밥 사천 원입니다.
음, 얘는 그나마 낫다. 호불호 없을 맛이에요. 근데 꽤 짜네요.
딱 편의점에서 파는 불고기 도시락 먹는 느낌이었어요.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 체다마요 이 조합이 좋네요. <laughs> 고기가 맛있진 않아요.
족발컵밥보다는 낫지만 편의점 퀄리티라고 생각하니까 가성비가 매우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신전은 참치마요 컵밥이 진짜 짱입니다. <laughs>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신전 떡볶이의 신메뉴를 먹어봤는데요. 이 중 제가 추천하고 싶은 메뉴는 미니 핫바 고구마 치즈볼이고요. 추천하지 않는 메뉴는 매콤 족발 컵밥입니다. 어쨌든 이는 저의 주관적인 입맛이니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취향에 맞는 메뉴로 선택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